이 얘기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거 가지고 여기 이 부분을 했던 부분입니다. 육십사 개로 육십사 개의 운동, 육십사의 움직임이라는 것을 입증한 부분이고요. 예. 이제, 이제, 이제 이 수가, 자 보세요. 수가 이제, 수가 보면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수에는 크게 틀으면 기본수가 있고 변화수가 있는데, 십구라는 변화수가 있는데, 이 소절은 구의 변화수는 오고요. 이제 십구의 변화수는 십이다. 그래서 두 개가 존재한다는 얘기죠. 이 두 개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다르게 보면은 하나는 기립, 하나는 신기가 존재하는 거와 같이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런, 이런 형태의 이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하는데 이것은 수, 이것은 아까 생명의 관계고요. 이, 이것은 다시 뭐냐면 원방각으로 또 설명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어, 이것은 원방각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 원은 뭐, 뭐, 제가 얘기하는 뭐 일, 일 차원, 이 차원, 각은 삼 차원, 뭐, 이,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개의 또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가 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사, 수와, 수와 상으로 관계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 관계는 뭐 깊이는 안 썼습니다만 저는 이제 전체 얘기 묶어가지고 수하고 상하고 또 같이 지금 계속 강의를 묶어서 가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이제 힌트가 여기 있습니다. 이백십 페이지 이제 끝부분이에요. 예, 상술한 바와 같이 자연수의 변화는 우주의 질서가 표상하는, 어, 표상하는 바와 동일한 변화를 하므로 우리는 수열 자체가 철학이라고 주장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삼각형, 사각형, 원형 등의 상에 있어서도 이것을 상수로 따져보면 상수의 원리에 어긋나는 것이 없, 없는 것이다. 자, 하고요. 그래서 이제 보면 수의 기본 틀이 있고 이걸 원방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르게 가면은 뭐, 뭡니까? 이 원은 뭐 오행의 움직임이고, 예, 방은 음양의 움직임이고, 예, 각은 삼극의 움직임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볼 수가 또 있는 거죠. 예, 이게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다른데 이제 기본 틀에서 한 거죠. 예, 그래서 서양의 유명한 천문학자가 제자들에 의해 선생은 어찌하여 천문학에 그렇게 능합니까? 하고 질문받았을 때 나는 날 때부터 삼각형과 사각형, 원형에 대해서 선천적으로 알고 나왔다고 대답하였다. 뭐, 맞습니까? 근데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 우주 원리라든지 이쪽으로 가면요, 좀 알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고 나왔다는 게 뭐, 뭐 하지만은 그 분명히 타, 타고나는 사람이 있어요. 타고나는 사람이. 예, 타고나는 어느 분야도 타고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가수도 그렇고 스포츠도 그렇고 타고나는 분야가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 우주 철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면요, 타고나는 분이 있어요. 이, 이, 있다고 봅니다. 저 같은 경우. 제가 볼 때는요. 물론 그분이 성적이 좋은 분은 아니에요. 꼭. 그거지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교육 상태에서 뭐, 뭐, 수능 성적이 좋고 무슨 무슨 뭐 이건 아니라, 이건 아니고요. 이건 또 다릅니다. 그거는 그쪽으로 타고나는 사람이에요. 수능 성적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 있어요. 공부 별로 안 하는데도 수능 성적이 좋은 사람이 있다고 나는 봅니다. 맞아요? <laughs> 나는, 나는 그렇게 봅니다. 네.
다르, 다르다고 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수능이 좋아야지 공부 잘하고 머리 좋은 사람만 인정하는데 꼭 그건 아니, 아니, 아니요. 교육이 좀 약간 좀 그, 그래 있어요. 근데 이게 우리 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다고 봅니다. 우리 때는 뭐 무조건 뭐 성적이 좋아야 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성적도 성적이지만 이제 개인 성향들을 많이 이제 인정하지 않습니까? 성적은 좀 떨어지더라도 뭐 스케이트 잘 한다든지 아니면 수영을 잘 한다든지, 아 이거 대단히 높잖아요. 우리 때는 안 그랬어요. 수영 잘하고 스케이트 잘 때도 뭐 필요 없어. 이게 성적이 좋아야 돼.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각 분야 살려주고 노래 잘하는 사람들 이런 분야들 인정해주고 뭐 이게 그렇게 가야 된다고 봅니다. 각자 타고난 재주가 있게 마련인데 꼭 성적으로 뭐 이걸 사, 평가한다는 거는 문제가 있고요. 앞으로 그것이 좀 더 활성화돼가지고요. 예. 성적, 성적 잘해가지고 시험 잘하는 사람 따로 있는 거고요. 예. 스케이트 잘하는 사람 따로 있어야 되고, 예. 수영 잘하는 사람. 뭐 하물며 뭐, 아, 그거 하니까 생각나네요. 우리 고등, 고등학교 동창 중에서 하나 친구가 있었는데 애가 굉장히 게을러요. 굉장히 게을러. 뭐 공부 잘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게을러요. 그렇게 게으렀는데 그 친구가 너무 뭐랄까, 뭐 기르는 거 좋아해요. 어항에다가 뭘 기르고 뭘 기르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고등학교 때, 야, 너는 다른 거 못하는데 내가 볼 때 그런 거 잘하더라. 예? 그래서 너는 뭐 그럼 기르는 쪽으로 가면 넌 성공할 거다. 그랬더니 그럼 나도 좋지. 그러더니 진짜 아니면 축산, 축산대를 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축산대, 건국대 축산대 교수입니다. <laughs> 그 동창회 회장하대. <laughs> 어, 그래 연락이 왔더라고. 예, 자기 타고난 자기 개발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날 때부터 삼각형과 사각형, 원형에 대해서 선천적으로 알고 나왔다. 고 대답한 것은 진실로 저건의 소식을 말하는 것이며 또한 피타고라스가 수열이나 수식은 만물 발전의 모양이므로 수는 만물의, 만물의 존재 원리라고 갈파, 갈파한 것 등과 등은 진실로 경탄할 만한 일이다. 예, 저변에 수가 깔려 있는 거죠. 예. 이것은 수의 구성을 인위적으로 본 것이 아니라, 아니라 자연적으로 보았기 때문에 터득한 진리인 것이다. 그런즉 진리는 어디에나 있으며 또 누구든지 찾아갈 수 있는 공유성을 지닌 것이라고 하겠다. 이분도 그랬는데 한동석 선생님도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볼 때는 뭐 학교 성적이 좋아하는지 어쩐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런 분은 아닌 것 같고요. 예, 이런 뭐랄까 우주의 감각이랄까 이런 이런 부분에 좀 뛰어난 감각을 가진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큰 틀의 그 뭐랄까 그 시작점을 마련해 주기 때문에 오늘날에 이런 이런 것들이 조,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뭐 전체를 볼 때 아직도 시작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은 우리 동양에서요. 예. 원래 이 부분이 출발한 건데 이제 이 부분들이 이제 시들어서 시들은 거죠. 예.
뭐 우주변화 원리라고 지금 하고 있지만은 지금 지나와서 이제 강의하는 입장에서 보면 사실 기초하고 있습니다. 기초. 예. 큰 틀의 기초, 기초고 시작, 기초고 시, 기초, 기초고 시작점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 시작점입니다. 시작점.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뭐 동양학을 어떻게 시작할 거냐 하면 뭐 우리가 말로 소개점으로 우주변화 원리 이렇게 해서 소개를 하는데 실제로 제가 뭐 지나, 지나와서 봤을 때는 사실 제 시작점은 맞습니다. 큰 틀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그런 틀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이 없습니다. 시작이. 우리가 보면은 뭔가 시작을 십부터 시작하듯이 우리 인간이 십부터 시작하니까 이 일부터 이 십까지 존재하고 십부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듯이 동양학은 처음부터 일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그 방언과 큰 틀을 가지고 해서 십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뭐, 이 책에서 시작한 그 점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제가 뭐 이 안내문에는 뭐 고수의 관문에 썼지만 시작이 뭐 이 자체가부터 시작, 시작이죠. 네. 자, 이, 여기까지 해가지고요. 그 우주변화 원리에 대한 그 법칙편은 끝났습니다. 법칙편은. 여기까지 해서 이제 법칙에 대한 얘기는 이제 이걸로 법, 법칙에 대한 얘기 끝났고요. 뭐 사실 법칙에 대한 얘기는 뭐 지금까지 한 뭐 며칠 총론, 그리고 그다음에 오, 오행하고 뭐 운행, 오행하고 운, 그다음에 육기, 그리고 오늘 상수, 뭐 아주 기초적인 얘기, 기초적인 얘기였습니다. 예, 기초적인 얘기고 뭐 여기서 아주 낯설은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종합적으로 썼기 때문에 한의학 쪽에서도 보면 안 쓰는 용어도 있었고, 또 명리 쪽에서도 보면 안 쓰는 용어도 있고, 풍수 쪽에서 보면 안 쓰는 용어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큰 틀입니다. 그 명리라든지 한의라든지 이거, 이런 것들이 기본 구, 자기네들 분야에서만 좀 다르기 때문에 낯설지만 이거 전체의 그 대우자라는 입장에서 기본 틀을 제시해줬고요. 예. 그리고 다음에 이제 응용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응용을 가서 이제 변화편 이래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기초로 해서 큰 동양학의 틀을 잡아준 거고요. 변화편에서는 실제 한동, 한동 선생님의 정말 뭐랄까요, 역작이 들어있습니다. 이 부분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겸손하게 한동 선생님은 늘 여기서 소개되면 보면 유의문헌 그래가지고 어른들이 뜻은, 뜻은, 뜻은 만 세웠지 실제로 설명하지 않았다. 불안했다. 뭐 이렇게 되면서 하는데 내가 감히 그 뜻을 말로 한번 옮겨본다. 이렇게 해서 계속 강조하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저는 고전을 아무리 뒤져봐도 뭐 어디 뜻이고 어디 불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틀림없이 한동 선생님의 이, 이 부분도 역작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변화 요인 뭐 이런 부분이야. 특히 이런 이런 세상은 변화하잖아요. 근데 변화하는데 어떻게 해서 왜 변화하느냐, 그 요인을 가져가 설명을 하, 하셨고요. 그리고 정신론, 예, 예, 뭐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한동 선생님의 역작입니다. 제가 볼 때요. 예. 그래서 조금 어려운 부분을 가져. 이제 여기까지는 기초적인 부분을 갖지만은 조금 이제 뭐랄까요, 한 단계 올라가서 이제 어렵다 어렵고 그러면서도 더 이제 현실에 닿게끔, 우리가 지금 우리 지금 응용하기 중요하잖아요. 예, 현실에 닿게끔 뭐 그런 얘기를 갑니다. 어떻게 보면 뭐 진짜 한동 선생님의 우주변화 원리 가는 거죠. 예, 여기 기본 틀이 사실 상식적인 부분이에요. 그런데도 어렵, 그런데도 뭐 상식이 보고 기초가 부족하기 때문에 뭐 어렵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정신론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예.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좀 재미, 재밌다면 재밌고요. 예. 그렇게 가, 갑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끝에 이제 뭐 본체론 하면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하죠. 네, 이 총론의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게 우주변화. 이게 되면 우주변화 원리. 이제 여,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